하나님 말씀 민수기 13장, 민수기 13장 30절에서 우리 33절. 민수기 13장 30절에서 33절 우리 교독합니다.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들 읽겠습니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 아낙 자손의 거인을 보았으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아멘. 저는 우리 수요일날 나오면 우리 청년들이 이렇게 딱 오잖아요. 그렇게 기쁠 수가 없어. 우리 청년들 잘 왔어요. 우리 청년들 위해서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참 기특해, 기특해. 이렇게 오면 여러분들도 그러죠? 여러분, 사람이 듣지 못하면 굉장히 불편하겠죠. 저희 아버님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어느 순간부터 이게 조금씩 못 듣더라고요. 못 들어. 그러더니 조금 더 들어가니까 더 못 들으시고, 전화하면 이제 불편할 정도가 된 거예요. 근데 보면 못 듣는 것 같은데 아는 체 하시고, <laughs> 참 사람이 듣지 못하면 얼마나 힘들까. 말을 못하면 어떨 것 같아요? 말을 못하는 것도 힘들겠죠. 근데 제 생각에는 보지 못한 것이 제일 힘들 것 같아요. 보지 못한 것. 사람은 뭔가 세상을 살할 때 정보를 보는 걸로 대다수 얻습니다. 보는 걸로. 이렇게 보지 못하면 듣지 못하는 것보다 세상살이가 훨씬 불편하고 힘들고, 보지 못하면 말하지 못하는 것보다 인생이 더 이렇게 불편한 게 많은 것이 이 세상살이인 것 같아요.
장신대 밑에 광장교회라고 있거든요. 맹인 위한 시설이 있고 맹인을 위한 프로그램을 거기서 자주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학교 이제 전철을 타고 가서 광나루 장신역에서 내리면 어쩌다가 맹인들이 전철에서 내려요. 그분들 보면 너무나 신기한 것 같아요. 전철역 내리면 출구가 많잖아요. 지하고 출구가 많아요. 출구도 뭐 여기 두 개 있고 또 저 가서 두 개 있고. 근데 어떻게 출구를 찾아가는지 너무나 신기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전철역에서 그 광장교회까지 이제 걸어서 가거든요. 걸어서 가면 서울 막 복잡하잖아요. 골목골목 있고. 근데 그것을요, 지팡이 이렇게 하고 찾아가요. 그럼 저는 이제 내려서 앞에 맹인이 가면 뒤따라가요. 조용히 조용히. 어느 날도 이제 전철을 내렸는데 맹인 한 분이 내리시더라고. 근데 그날은 비가 억수로 왔습니다. 막 바람이 불고. 그래서 내려가지고 전철 계단이 한참 올라가서 이제 비가 오고 막 바람이 불고, 이분이 이제 우산도 펴고 한 손으로 막 우산 잡고 한 손 지팡이를 잡고, 그래도 뒤에서 조용히 따라갔어요. 조용히. 근데 그날은 말이죠, 이게 가다 보면 한 서너 발짝 갈 때마다 골목길이 나오잖아요, 서울은. 근데 그날은 골목길을 못 찾는 거예요. 막 주변이 소란스러워서 그런지 막 한 손에 막 우산 버틸라 지팡이 하다 막 비를 막 절반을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골목 아닌데 막 이 벽 쪽으로 막 들어가려고 해서 그날은 따라가다가 팔짱을 끼고 이렇게 교회까지 모셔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볼 수 없다는 건 참 안타까워요. 그런데 이보다 더 불쌍한 사람이 누군 줄 아세요? 영적으로 눈이 먼 사람이에요. 영적으로 눈이 먼 사람. 영적인 눈이 없으면 삶의 목표가 빗나갑니다. 목표가 빗나가요. 무엇이 중요한지 아닌지. 자기는 열심히 사는데 기다리고 있는 건 뭔지 아세요? 그 끝에 지옥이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불쌍한 거예요. 믿음의 눈이 없으면. 유대인들 한번 봐보세요. 메시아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그들은 공식적으로 매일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에게 메시아를 보내달라고. 메시아를 보내달라고. 그렇게 매일 기도해요. 그들의 첫 번째 소원이 메시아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주셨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을 배척하고 죽이고 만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들의 소원, 그렇게 간절히 원했던 메시아가 왔는데 몰라보고 배척하고 자기들 손으로 죽여버리고 만 거예요. 빌라도도 보세요. 진리 되신 예수님을 앞에 두고 진리가 뭐냐고 예수님한테 물어요. 나는 그 참 신기한 것 같아요. 빌라도가 왜 잡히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앞에서 진리를 물었을까요? 진리가 뭐냐? 이렇게 물어요. 근데 여러분, 진리가 누구세요? 우리 예수님이 진리시잖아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 예수님이 진리고 예수님이 생명이고 예수님이 길이에요. 근데 진리를 물어요. 그리고 진리요 생명이고 길이신 예수님을 몰라보고 십자가형을 언도하고 마는 거예요. 여러분, 눈이 있다고 다 보는 게 아니에요. 믿음의 눈이 있어야 비로소 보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이 있어야 내 인생에 가장 중요한 분이 누군지를 아는 거예요. 내 인생에 꼭 붙들어야 될 분, 내가 절대 놓을 수 없는 그게 뭔지, 그리고 거기에 내 인생을 걸고 내 생명을 걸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한번 봐보세요. 믿음의 눈이 있으니까 예수님이 얼마나 귀한 분인 줄 알잖아요. 바울은 말하잖아요. 내 주를 아는 지식이 너무 고상해서 내가 가진 것들을 다 배설물 같이 여기노라 그랬어요. 여러분, 뭐 바울에 대해서 수없이 들었으니까 얼마나 귀한 것들을 가졌어요. 세상 사람들이 한 가지라도 갖기를 원하는 것은 다윗은 양손에 쥐고 살아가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귀한 것들, 사람들은 인생에 그런 것들을 한 개라도 가지려고 인생을 거는데 그런 것들을 자기 손에 쥐고도 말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내 주님과 비교하면 배설물보다 못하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바울이 믿음의 눈이 없고 세상의 눈만 가지고 있었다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렇게 고백했겠어요? 그리고 예수만을 위해서 살았겠습니까? 바울은 봐보세요. 예수님을 발견하고 얼마나 귀한 분인지 아니까 그 예수님만을 위해서 살잖아요. 핍박을 받아도 채찍을 당해도 온갖 고통을 당해도 자기 민족이 자기를 버려도 예수만을 위해서 살잖아요. 믿음의 눈이 없었다면 그렇게 했겠냐고요. 세상의 눈으로 보면 예수님을 붙드는 것은 망하는 거예요. 육신의 눈으로 보면 예수님은 인생의 먹구름이죠. 예수님 때문에 인생의 먹구름이 쫙 바울에게 끼었잖아요. 완전 먹구름, 망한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 세상의 눈으로 보면 예수님은 인생의 먹구름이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면 예수님은 찬란한 빛인 거예요. 그 누구도 바꿀 수 없는 보석보다 귀한 분, 예수님인 거예요. 그리고 또 봐보세요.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 바울은 그 불치의 병을 말이죠, 원망하지 않았어요. 병도 그렇다고 하잖아요. 고칠 수 있는 병이면 괜찮다고. 근데 바울의 병은 불치의 병이었어요. 그런데 원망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감사했어요. 오히려 자랑했어요. 내가 약한 데서 강해진다고. 왜 그랬을 것 같아요? 보는 게 다른 거예요. 보는 거. 세상의 눈으로 그 불치의 봐보세요. 얼마나 불평이 나오고 얼마나 원망이 나오겠어요. 근데 믿음으로 본 거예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보니까 오히려 감사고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눈이 있어야 안 보이던 것이 보이는 거예요. 믿음의 눈이 있어야 다른 사람이 깨닫지 못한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믿음의 눈을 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뭐 저래 그래도 나는 예수님 때문에 감사하고, 세상 사람들은 뭐 저렇게 살까 그래도 나는 예배 드리는 게 행복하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믿음의 눈을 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바울처럼 하나님 주신 것은 그것이 불치의 병이라도 감사하면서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들의 인생이 세상적으로 무너져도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오늘 갈렙이 그러잖아요. 믿음의 눈으로 보고 있잖아요. 믿음의 눈으로.
10명의 정탐꾼은 안 된다고 했어요. 큰일 났다고 했어요. 망했다고 했어요. 그런데 갈렙은요, 된다고 했어요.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했어요. 그럼 한번 봐보세요. 그 10명의 정탐꾼들이 바보입니까? 그렇지가 않아요. 지파별로 한 명씩을 택했잖아요. 허접하고 판단력이 흐린 사람을 택한 게 아니에요. 지파 중에서 가장 대표되는 똑똑한 사람을 택해서 가나안 땅을 40일 동안 정탐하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잘못 볼 리가 없는 거예요. 정확히 본 거예요. 그들이 보고한 대로 거기에는 거인족인 아낙자손이 있었어요. 여리고 같은 강한 성도 있었어요. 이스라엘 족속이 가지지 못한 철제 무기로 무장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육신의 눈으로 보면 안 된다는 것이 정확하죠. 틀린 진단이 아닌 거예요. 정확한 진단이죠. 그러나 그들에게는 한 가지가 없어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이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보고를 한 갈렙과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예요. 가나안 땅에 대한 정확한 보고를 하죠. 거인 족속도 있다. 성들도 있다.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다. 그런데 다른 게 하나가 있어요. 뭐가 달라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면 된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분은 전능한 분이다. 전능한 하나님이 계시니까 아낙 자손이 문제가 안 되고 철의 성벽 같은 여리고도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다윗 한번 봐보세요. 골리앗 앞에 어떻게 나갈 수 있었을까요? 도대체 어떻게? 거기에 이스라엘 싸움을 잘하는 사람들은 다 모여 있었어요. 용사들, 싸움에 능한 사람들 다 모여 있었어요. 골리앗이 아침과 저녁으로 40일 동안 나와서 조롱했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아무도 못 나갔어요. 여러분들이라면, 여러분들이 그 현장의 군인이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어떻게 했을 거냐고. 거기 앞에 나 자신을 한번 세워보시라고요.
다윗처럼 나갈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나는 그 현장에서 과연 다윗이었을까? 40일 동안 그것을 지켜보는 군인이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요. 성경 얘기 앞에 나를 한번 세워보시라고. 그러면 나는 과연 누구였을까? 그럼 한번 봐보세요. 다윗은 왜 나갔을까요? 왜 나갔을까요? 하나님을 믿은 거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물론 군인들도 하나님을 믿었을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데 그 믿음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을 전능한 하나님으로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싸우시고 나를 지키면 저 골리앗이 문제가 안 된다는 것을 믿은 거예요. 골리앗이 가지고 있는 창, 그의 키, 문제가 안 된다는 것을 믿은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요, 하나님보다 골리앗에 집중하고 있잖아요. 그가 가지고 있는 창, 신장, 방패, 칼, 그런 것들을 하나님보다 더 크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다윗의 무기는요, 칼이 아니에요. 다윗의 무기는 하나님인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나갈 때 골리앗에 외쳤던 게 뭐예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다윗이 붙들고 있는 게 자기 물맷돌이겠어요? 물맷돌 아닌 거예요. 자기 솜씨겠어요? 아닌 거예요. 싸움의 기술이겠어요? 아닌 거예요. 그걸 가지고는 골리앗 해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그래서 선포한 거예요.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간다고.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믿습니까? 어떻게 믿으세요? 믿기는 믿는데 10명의 정탐꾼처럼 믿습니까? 갈렙처럼 믿습니까? 여러분들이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했다면 누구처럼 보고 하시겠습니까?
큰일 났다고 보고하겠습니까? 안 된다고 보고하겠습니까? 아니면 갈렙처럼 보고하겠습니까? 어떻게 보고하시겠어요? 그 보고는 단지 입술의 보고가 아닌 거예요. 믿음의 결과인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밑에 적당히 믿지 말고 전심으로 믿으세요. 우리 하나님은 작으신 분이 아니세요. 전능한 하나님이세요. 전능한 하나님을 믿는데 작게 믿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죠. 이제 10명의 정탐꾼의 말을 듣고 낙담합니다. 밤새도록 울었어요. 그리고 원망했습니다. 그리고 말하죠. 왜 우리를 이곳으로 끌고 왔느냐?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장관을 세우고 돌아가려고 하잖아요. 여러분 한번 봐보세요. 하나님은 애굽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자신이 어떤 분임을 보여줬습니다. 10가지 기적 보여주셨죠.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왜 하나님께서 10가지 기적을 애굽에서 행하셨을까? 왜라고 생각하셔요? 10가지 기적이 누구를 위함이라고 생각하셔요? 누구를 위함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함이죠. 하나님은요, 바로왕 한 번에 끝낼 수 있어요. 근데 한 번에 안 끝내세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임을 지금 새기고 있는 거예요. 그 10가지 기적이. 앞으로 자신들이 붙들고 믿고 살아가야 될 하나님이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지금까지 종살이하면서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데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고 대단하고 이런 분인 줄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 땅에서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당시 기준은요, 우리의 종교관과 달라요. 당시 종교관은 어떠냐면 내가 믿는 신이 강하면 그 나라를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애굽은 가장 강력한 신을 믿고 있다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존재냐면 그냥 세계관으로 보면 하나님은 별 볼 일 없는 존재인 거예요. 애굽의 신이 훨씬 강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임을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최강의 나라, 최고의 신이라고 하는 그 신의 대리자인 바로를 그렇게 박살을 낸 거예요. 그래서 알려주고 싶은 거죠. 너희가 믿는 내가 전능한 하나님이다. 그걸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또 한번 봐보세요. 하나님이 왜 홍해 앞으로 그들을 인도했을까요? 여러분, 의문이 안 드세요? 홍해 앞으로 인도하면 절대 안 되죠. 원래요, 애굽에서 약속의 땅으로 가면 지중해 쪽 바닷길로 다 가야 돼요. 그게 외에는 길이 없어요. 나머지는 홍해가 막고 있잖아요. 그 당시에 인간이 무슨 재주로 홍해를 그냥 지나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은 약속의 가나안으로 가려면 애굽에 다 지중해 쪽으로 바닷길로 간다는 말이에요. 전쟁에서 군대가 지나가는 길로 다 가고, 뭐 상인이 가도 개인이 혹시나 가도 다 그 길로 가지 홍해 앞으로 안 간단 말이죠. 그럼 한번 봐보세요. 홍해 앞에 가면 길이 없잖아요. 성지순례 가서 홍해 안 가보셨어요? 거대한 바다인데 무슨 재주로 건너가냐고요. 그럼 하나님이 길을 몰라가지고 실수해가지고 그들을 홍해 앞으로 인도했겠어요? 왜 홍해 앞으로 인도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또 마지막으로 애굽을 떠나기 전에, 완전히 출애굽하기 전에 하나님 자신을 완전히 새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홍해를 가르시잖아요. 그런데 봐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그 10가지 기적을 체험했잖아요. 놀라운 기적을. 홍해에서 또 그 놀라운 기적을 체험해서 자기들이 그 홍해를 건너갔잖아요. 물 가운데로. 그런데 보세요. 작은 일이 일어나면 불평하잖아요. 불평해요. 신기하죠. 작은 문제 앞에 지금 자기를 도우시고 자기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을 그렇게 경험했는데 작은 문제가 생기면 불평을 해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떠시냐고. 인생의 문제를 만나면 어떻게 하고 계셔요? 지금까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셨다고 믿으세요? 믿으시냐고요? 그러면 이 문제도 어떻게 하실까요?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성도가 사는 방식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문제를 만나도 역시 마찬가지죠.
골리앗 같은 문제 있을 수 있고 홍해를 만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문제를 대하는 방식은 뭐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 문제를 보는 거예요. 왜 하박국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밭에 식물이 없잖아요. 무화과의 열매가 없고 포도나무에 소출이 없고. 그런데 도대체 없고 또 없고 또 없는 인생인데 왜 기뻐하냐고. 왜 기뻐해요? 하나님 때문에. 문제를 보는 방식이 다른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보지 않고 내 인생에서 하나님을 빼버리면, 내 인생에서 하나님을 빼보세요. 그러면 거기서 기뻐할 수가 없는 거죠. 불평하고 원망하고 내 인생은 왜 이러냐 그러고 이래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빼버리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한테는 누가 계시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을 살아갈 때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셔야 돼요. 우리에게는 전능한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를 볼 때에 그 문제라는 현상만 보면 우리도 10명의 정탐꾼처럼 하고 골리앗 앞에 선 그 수많은 군사들처럼 하는 거예요. 인생은요, 내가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가 없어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있으면 불평 안 하겠죠. 쉽게 넘어가고. 그런데 안 그렇다니까요. 골리앗처럼 그 앞에 직면해야 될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실 거냐고요. 그러면 하나님을 빼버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으면 똑같이 나도 반응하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잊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은 전능한 분이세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허접한 분이 아니라고요. 전능하신 분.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모르면 우주를 한번 딱 생각하세요. 우리가 현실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건 우주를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얼마나 광대하냐고요. 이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 아닙니까? 자꾸 생각해 보세요. 내 영적인 감각이 안 되면 현실적으로라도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대단한지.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십니다. 항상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문제를 보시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세상을 보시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마음에 잘 새기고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라면 십자가까지 지시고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전능하시오니 그 하나님을 믿게 하소서. 아니 믿어지게 하소서. 아니 그 믿음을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10명의 정탐꾼처럼 반응한 것이 아니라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반응하게 하시고, 수많은 군사들처럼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처럼 반응하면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